<laughs> 야, 땅뚜야 노래할까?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넷. 햄버거를 곱게 나눠서 맛있는 패티 예쁘게 올려주고 알록달록 소스를 뿌려준 뒤 한 입에 먹는다.
<laughs> 이거 봐봐.
야, 땅뚜야, 이거 소스 진짜 뿌려주고 우리 한 입에 먹을까?
그래 그래.
우와, 소스 뿌려주고.
나 엄청 뿌렸는데.
야, 우리 한 입에 먹어볼까?
그래.
하나 둘 셋.
아, 잘 먹었다. 아, 근데 햄버거를 한 입에 먹었더니 목이 너무 마른데. 몽린아, 음료수 마실 것 좀 없냐?
아, 당연히 있지. 짜잔.
오, 신기한 물병이네.
야, 땅뚜야, 나부터 마셔볼게.
마셔봐 마셔봐.
코르키를 뺀 다음에.
야, 몽린아, 나도 좀 줘라. 야, 몽린아, 그걸 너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하냐 진짜. 몽린아, 아, 나도 줘. 몽린아, 아, 나도 먹고 싶은데. 야, 그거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야, 땅뚜야, 한 가지만 더 있잖아.
아까 내가 뿌쭝빠쭝 해버려야지.
뭔 소리야, 내가 뿌쭝빠쭝 할 건데.
아, 야, 그것도 네가 먹으면 어떡해. 아, 야, 몽린아, 나도 달라고.
아,
아,
얘들아 안녕.
오, 가린이네.
가린아, 오늘은 뭘로 변신한 거야?
몽린이가 반희 언니 좋다고 해서 반희 언니 반, 가린이 반, 반가로 변신해서 왔어. 반가 반가.
야야, 가린아, 제발 그만 좀 와. 왜 또 온 거야?
왜 그래? 내가 너랑 결혼하면 미래에 어떤 아기 낳는지 우리 딸 사진을 가지고 왔어.
보나마나 머리 긴 몽린이겠지.
아니거든. 봐봐.
어? 줘봐봐. 오! 우와, 완전 귀엽다. 가린이가 이쁘니까 못생긴 몽린이 얼굴이 가려지네.
야, 땅뚜야, 이 귀여운 거는 나이 들면서 귀여운 거지.
응? 아,
뭐요? 왜 가린이랑 몽린이 이세 사진을 만든 거요?
삼촌, 내가 몽린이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몽린아, 우리 빨리 사귀자.
뭐? 가린이가 몽린이를 좋아한다고? 그건 안 된다. 네가 얼마나 귀한 조카다.
오!
삼촌!
야, 땅뚜야.
응?
근데 날 좋아하는 게 저렇게 쓰러질 정도야?
안 죽은 게 다행이야.
야, 죽었지 확인해. 죽었을 수도 있잖아. 확인해.
아, 숨을 안 쉬는 것 같은데.
야야, 내가 어떻게 할게. 보건실로 가, 보건실로 가.
삼촌, 괜찮아?
가린아, 네 몽린이 좋아한다는 게 사실이냐? 너 이제 몽린이랑 놀지 마라.
왜? 왜 몽린이랑 놀면 안 되는데?
음에 좋아하면 닮는다더니만 몽린이 이것도 따라해버리네.
삼촌, 왜 몽린이랑 놀면 안 되는 거야?
아, 그거야 네가 몽린이랑 계속 어울리면 네가 뚱뚱해지고 못생겨질까봐 그러는 거지. 내가 아주 걱정이 된다. 근데 몽린이랑 못 놀게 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싫어! 아! 아!
또! 아이고, 우는 것도 몽린이를 닮아붙네.
삼촌, 어떻게 하면 몽린이랑 놀게 해줄 건데?
그러면 이렇게 하자.
자, 지금부터 세 가지 퀴즈를 낼 거요. 이 세 가지 퀴즈 중에 두 가지를 통과하면 가린이랑 몽린이랑 노는 걸 허락한다. 하지만 통과하지 못하면 둘이 평생 노는 일은 앞으로 없을 거야. 알겠나?
알겠어요, 삼촌.
근데 저는 가린이랑 안 놀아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문제 풀기 싫어요.
맞아요. 이 퀴즈 풀 시간에 닭다리 하나라도 더 먹는 게 나아요.
귀요미들, 너네 퀴즈 맞추면 내가 솜사탕 김밥 줄게.
오, 빨리 문제 주세요.
퀴즈 뿌죽빠죽 해버릴 거야.
자, 첫 번째 퀴즈는 초성 퀴즈예요.
오, 아, 초성 퀴즈 나 엄청 못하는데.
아, 맞아. 이거 엄청 어려운데.
김밥 보고 힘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가린이부터 문제 나간다. 자,
너무 쉽죠? 마그네슘.
정답이야.
아싸! 다음은 연하 선수. 잘해라.
화이팅! 아따, 이거 쉽지 않은 문제인데 가린이 잘 맞추네. 자, 다음 문제 나간다. 자,
응? 지읍, 이응, 비읍, 이응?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야, 딱도 잘 생각해봐.
이거 정답은 주연 배우인데 저 똥멍청은 이거 절대 못 맞출 거예요.
정답! 제육볶음!
틀렸어. 주연 배우요.
왜요? 지읒, 이응, 비읍, 이응, 제육볶음 맞잖아요.
아, 그렇긴 하네. 인정. 자, 그럼 몽린이.
기어, 기어, 미음, 디귿. 하하, 뭐지? 와, 너무 어려워. 기어, 기어, 미음, 디귿. 아이, 못 맞추겠는데. 아, 어려운데. 아, 뭐지?
아, 어떡하냐?
정답은 광고 모델인데 절대 못 맞추겠지? 자, 카운트다운 들어간다. 5.
야, 몽이야, 너도 나처럼 먹는 걸로 생각해봐.
먹는 거, 먹는 거, 먹는 거. 정답! 고기 만두!
아, 광고 모델이 정답이긴 한데 고기 만두 이것도 정답이긴 하네. 아이, 그래요. 이번 퀴즈 통과. 다음 퀴즈 간다.
우와! 야, 이거 너무 쉬웠어. 야, 딱지야. 다행히 먹을 걸로 생각하니까 정답이 생각이 났어.
그럼 약속대로 김밥 솜사탕을 줄게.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보자, 먹어보자.
<laughs> 우와, 김밥 솜사탕 맛있겠다.
우와, 이거 봐. 우와, 맛있겠다, 진짜. 아, 내가 한 입에 먹어볼게.
오, 알았어.
3, 2, 1.
우와! 야, 딱지야, 나는 이거 잘라서 먹어볼게. <laughs> 진짜 김밥처럼. <laughs> 와, 우와, 우와, 이거 봐봐. 우와, 진짜 김밥처럼 잘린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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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김밥처럼 잘린다. <laughs> 야, 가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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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다. 야, 네가 뺏어 먹어. 가리다. 너도 하나 먹어. 맛있어? 나도 먹어볼게.
자, 두 번째 퀴즈는 받아쓰기요.
우리 받아쓰기 진짜 못하는데 어떡하지?
받아먹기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음메, 웃음소리도 몽린이랑 똑같네. 이번 퀴즈 통과 못하게 해서 몽린이랑 사이를 확 찢어놔 버릴 거예요. 자, 퀴즈 낸다. 살, 문, 달, 갸.
<laughs> 아니, 먹는 게 문제예요. 먹는 게 문제면 저희 절대 안 틀려요.
먹는 게 문제라서 진짜 다행이야.
너무 쉬워요.
뭐 쉽다고? 자, 다 썼으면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정답 공개! 이거 너무 쉬워요. 삶은 달걀.
아, 몽린아 너 틀렸어. 살불닭이 이게 아니잖아. 아우 답답해. 살불닭이 이거지.
얘들아, 니네 둘 다 틀렸어. 정답은 이거지.
<laughs> 아, 연하상수, 너는 살을 왜 무냐? 아니, 배고파? 이제 이 퀴즈 하나만 더 틀리면은 가린이 저 못생긴 몽린이랑 절대 못 노는 거예요. <laughs>
퀴즈 또 풀어야 돼.
야, 귀찮아. 배고파 죽겠는데 퀴즈 또 풀어.
얘들아, 이번 문제 맞추면 내가 마라탕 사줄게.
나 오늘 아침에 마라 엄청 많이 먹었는데.
야, 치사하게 너 혼자서 말아먹었어?
마라 먹었는데? 엄마가 집에서 뛰지 마라, 편식하지 마라, 몽린이랑 놀지 마라, 마라 엄청 많이 먹었어.
조용! 자, 다음 마지막 문제는 속담 맞추기요. 속담의 앞부분을 듣고 뒷부분을 맞추면 되는 거예요. 자, 간다! 가는 말이 고아야!
오는 말이 곱다!
정답!
오메.
다음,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정답!
연하상수 되게 똑똑하다. 저 속담 어떻게 알았어?
아, 내가 옛날에 떡 하나 더 먹으려고 미운 짓 했던 적이 있거든. <laughs>
야!
야, 갑자기 왜 꼬집어?
야, 미운 짓 하면 떡 하나 더 준다며.
야, 그 소리가 아니잖아, 이 멍청아!
뭐 멍청이!
몽린아, 이번 문제 맞추면 우리 계속 같이 놀 수 있고 못 맞추면 계속 못 놀아. 그러니까 꼭 맞춰야 돼. 화이팅!
화이팅!
오, 알았어! 문제 주세요!
자, 몽린이 마지막 문제요. 10번 찍어!
10번 찍어. 그 다음 뭐야? 아, 도대체 뭘 찍는 거야? 아, 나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잘 좀 생각해봐.
이제 진짜 가린이랑 못 놀게 되는 건가?
몽린아, 이거 내가 자주 하는 말이잖아. 한번 잘 생각해봐.
가린아, 너가 자주 하는 말이라고? 야, 가린아, 왜 자꾸 쫓아와?
몽린아, 우리 사귀자. 난 네가 너무 좋다고.
예, 싫다는데 왜 자꾸 고백해? 너 라마쌤이야?
옛날 속담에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잖아.
야야야, 나무를 왜 찍어? 소스를 찍어야지.
몽린아, 난 너 절대 포기 안 할 거야.
생각났어요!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정답. 뭐요? 저 똥멍청이가 어떻게 맞춘 거요?
삼촌, 그럼 약속대로 몽린이랑 노는 거 허락하는 거죠?
그래요. 허락할게.
우와!
우와!
우와.
얘들아, 마라탕 맛있게 먹어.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나부터 유부부터 먹어야지. <laughs>
난 당면. 마라탕 너무 맛있다.
아, 너무 좋아.
마라탕이 맛있어서 좋다, 그치?
맞아, 마라탕이 맛있어서 엄청 좋아. 사실 가린이랑 노는 거 허락받아서 더 좋은 건데.
너무 맛있어.